이판사판 망할 판입니다. 여러분, 나라의 운명입니까? 아니면 그동안 국민들이 저질러 놓은 업보입니까? 망하는 나라 말입니다. 월남이 망하고 나서 살해된 국민들이 구백만 명이라고 하죠. 교화소에 들어간 국민들이 백만 명입니다. 쪽배를 타고 보트 피플이 백육만 명인데 이 중에서 십일만 명은 바다에 빠져 죽었고 구십오만 명이 세계 각지에 흩어져서 지금 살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망하는 나라가 그 나라의 운명입니까? 아니면 그 나라 국민들이 저지른 그 행동에 대한 행위에 대한 업보입니까? 저는 업보로 보고 있습니다. 업보와 운명을 분간하지 못하는 사람이 개인은 팔자라고 얘기하고 국가는 운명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아닙니다. 되돌아보면 말입니다. 반드시 그리 되게 된, 되는, 그리 되게 그리한 바로 원인이 있고 그 행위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나라의 운명이 풍전등화라고 하는데 오늘은 이판사판 망할판 월남의 사례를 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월남전이 장기화되자 전쟁에 대한 피로도가 슬슬 증가하기 시작합니다. 정규군끼리 맞붙어서 와장창 뚱땅 결판을 내는 싸움이 아니고 월맹은 숲속에 숨어서 땅속에 숨어서 그리고 후방으로 여러 군데서 나타난 베트콩들 때문에 아주 그 진절머리를 치던 그런 상황이었죠. 그래서 미국은 여기에서 발을 빼기 위해서 슬슬 슬슬 평화협정 카드를 꺼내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파리에서 미국 대표인 키신저와 월맹 대표가 만나서 평화협정이라는 것을 추진하게 됩니다. 여러분, 전쟁에서는 말입니다. 먼저 피로감을 느끼는 사람이 반드시 지게 되어 있습니다. 월맹 호치민은 미국의 의도를 간파했죠. 아하, 이 녀석들이 이제 발을 빼려고 하는구나. 이제 민족 통일의 시기가 곧 무르익겠구나 하는 것을 간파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평화 구실을 내세워서 이제 미국을 조르고 달래기 시작하는 것이죠. 미국은 이렇게 통 큰 양보를 합니다. 사십억 달러를 월맹에 지원하겠다. 그리고 평화협정을 체결하자. 그 대신 미국의 무기는 월남에 다 주고 가겠다. 그러면 미국의 계산은 이대로 가면은 십 년 동안은 전쟁이 일어나지 않고 남월남이 북월맹에 그 먹히지 않는다는 이제 계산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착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평화협정은 호치민의 의도대로 결국은 조인식을 갖게 되는 겁니다. 천구백칠십삼 년도 오월인가 평화협정을 체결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발을 빼죠. 이것이 알려지니까 이제 월남에서는 강경 양대 세력이 싸움을 하는 겁니다. 절대 협상은 없다는 파와 막 그냥 대충 살자는 파죠. 고려 말 조선 초에 하여가와 단심가가 있잖아요. 정몽주는 단심가 이 몸이 죽고 죽어 일백 번 고쳐주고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이게 단심가잖아요. 이방원은요, 하여가 이런들 어찌하리 저런들 어찌하리 만수산 드렁치기 얽혀진들 어떠하리, 우리도 이같이 얽혀서 이렇게 하여가를 부르잖아요. 지금 대한민국에도 단심가파와 하여가파가 있습니다. 하여가파는 중국과 북한의 조종을 받는 사람들인데 조종받지 않고도 본능적으로 하여가가 좋다는 이 중간지대, 회색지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문제죠. 그런데 그 당시에 월남은요, 월맹에 비해서 전투력이 어땠느냐, 어마어마하게 높았거든요. 세계 사 위의 공군력을 가지고 있고 어마어마한 화력과 포병 화력과 그리고 그 해상 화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져버렸습니다. 한 방에 져버렸습니다. 월맹이 반격하자 오십일 시간 만에 항복해버렸습니다. 항복이 아닙니다. 전부 도망가 버렸습니다. 군인들이 말입니다. 자기 총을 월맹군한테 갖다 주고 어, 이거 총 있어, 총 있어, 받아 받아 하고 도망을 가버립니다. 여러분, 왜 망했느냐? 어느 나라나 망한 이유는 똑같습니다. 망한 이유는 똑같아요. 공안기관의 능력이 완전히 부서져 버렸습니다. 공안의 기능을 상실해 버렸어. 우리는 국정원이 공식적으로 간첩수사 못하도록 더불어민주당 저 악마들이 막아버렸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걸 보고 요즘 간첩이 어디 있냐고 하는 사람이 또 많아요. 그 다음에 정치인들이 부패돼 버리고 적과의 커넥션 때문에 다 적국의 숙주가 되어버렸잖아요. 여러 가지 입법. 지금 보십시오. 대통령 탄핵 안 되니까 한 번 더 했잖아요. 삼 세판 했잖아요. 또 권한대행 또 마, 마음에 안 든다고 또 탄핵해버렸거든요. 그럼 또 저 기획재정부 장관 최상목 하면 또 탄핵할 거거든요. 자, 전부 탄핵해버립니다. 이게 뭡니까? 이것이 내란 아닙니까? 정치의 혼돈입니다. 정치의 혼돈. 그 당시 베트남에서 대통령 선거에서 떨어진 그 변호사가 우리 민족끼리 싸우지 말자, 외세는 나가라 이렇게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 사람이 북, 베, 그 월맹에서 파견한 간첩이었더라는 겁니다. 우리나라는요, 공식적으로 지금 국회에서 수백 명이 그냥 그 적성국 편을 들고 있잖아요. 이번에 박, 그, 저 윤 대통령 탄핵할 때 탄핵 이유가 뭡니까? 북한과 러시아와 중국과 잘 지내야 되는데 왜 일본과 미국과 자꾸 친하려고 하느냐. 그래서 탄핵한다고 분명히 탄핵의 발톱을 드러냈지 않습니까? 그와 마찬가지거든요. 다 원인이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느냐면은 군인들이 부패했어요. 사이공이 함락될 때 싸운 그 사단장은요, 오사단장 한 사람밖에 없어요. 다 도망가 버립니다. 다 그 자식들 데리고 미리 도망가 버립니다. 그리고, 그리고 사이공 그 외곽에 중심가죠. 촐롱가라고 있는데 여기가 빈민가거든요. 빈민가. 여기가 뭐냐, 베트콩의 무기창고입니다. 그 촐롱가에 베트콩의 무기를 전부 숨겨놓고 마지막에 사이공 함락할 때 그 무기를 꺼내서 사용하도록 사이공 시민들이 이렇게 도와준 거죠. 그 다음에 심각한 문제가 있어요. 종교가 완전히 적색 종교가 됐어요. 그 불교의 가장 그 대표 수장, 우리나라로 말하면 조계종 사무원장 정도 되는 사람이 이게 베트콩의 첩자였습니다. 이 사람은 망하고 나서 자기가 우대, 우대받을 줄 알았는데 이런 지하에 교화소로 보내서 처형해 버렸습니다. 교화소에서도 살려달라고 그렇게 애걸복걸 했어요. 우리 이대용 공사 책을 보면은 그 늙은 그, 그 승려는 살려달라고 하는데 오히려 그 밑에 있는 그 젊은 승려는 죽겠다, 나를 죽여달라 이렇게 덤볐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문제가 또 있죠. 어, 지금 우리 이제 종교와 관련해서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들 가만히 있잖아요. 목사들 가만히 있잖아요. 나라 망해봐라. 목사들 너희들이 제일 먼저 죽는다. 죽기 전에 성도들에게 맞아 죽는다. 왜 그런지 아니? 왜 나라를 이렇게 되도록 너희들이 방기했느냐 이거야. 왜 우리를 올바로 계도하지 않았느냐고 이렇게 너희들을 먼저 때려 죽여. 예를 들자면은 평생 감방에 사는 그 아주 그, 그 감방에 사는 그 아들놈이 어느 날 엄마가 면회가 왔는데 엄마 귀를 물어, 물어 뜯어버렸대. 그 왜 그러냐고 교도관이 물으니까 분명히 내가 나쁜 짓 하는 거 동네 사람들이 흉 다 봤을 텐데 엄마는 그 얘기 다 듣고도 왜 나를 갖다가 그 깨우치지 않고 회초리를 들지 않냐고 이렇게 그 얘기했다는 그 얘기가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있어요. 언론이 완전히 망해버렸어요. 언론이 완전히 적국, 적국의 편을 들었어요. 베트콩들이 그 구정 공세를 했는데 일시적으로는 그 미국 대사관을 점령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미국이 강력하게 반발을 해서 그때 그 투입된 전력 십삼만 명 중에 구만 명을 죽였다고 하거든요. 그럼 전력이 완전히 무너진 거예요. 그런데 언론은 어떻게 보도를 했느냐? 베트콩들이 사이공에 있는 그 미국 대사관을 점령했다. 베트콩이 이겼다. 이것만 계속 계속 보도하는 거예요. 그 사실이지. 순간적으로 점령을 했으니까요. 그러나 반격을 해서 완전히 전투력을, 완전히 전투력을 무력화시켰는데도 그 나라 언론은 그렇게 이제 보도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러니까 안 망하고 됩니까? 지금 대한민국과 비교하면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닮은 점이 많아도 너무 많지 않아요? 너무 많지 않습니까? 미국의 그 트럼프가 대통령 당선되는 날 아침까지도 우리나라 언론은 그 해리슨지 뭐 이상한 여자 있잖아요. 말도 잘 못하는 여자. 그 여자가 <coughs> 당선된다고 계속 계속 보도했던 게 우리나라 언론입니다. 여러분, 언론이 완전히 넘어갔죠. 그 다음에 공안기관이 넘어갔죠. 대통령 이번에 탄핵되니까 어, 검찰, 특수본, 국수본, 그 다음에 그 저 뭐지? 그 문재인 때 만든 그 중수부 서로 대통령 체포하겠다고 달리기 경쟁했어요. 이런 나라입니다 지금 여러분. 우리가 지금 신선노름할 때가 아닙니다. 이미 도끼 자루가 다 부스러졌고 썩은 도끼 자루 가지고 내려치면은요, 그 도끼가 자기 머리를 깨버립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위기에 강하다고 하잖아요. 위기가 안 오게 미리 막으면 좋은데 막지 못했을 때는 어때요? 온 위기 앞에서 강하게 저항해야 되잖아요. 굳세게 저항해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바로 그것이 나라 살리는 길입니다. 우리 그 우리 사회에는 좌, 좌, 좌파도 있을 수 있고 진보도 있을 수 있고 당연히 있어야 돼요. 그러나 좌파 진보가 정말 명의를 떨치고 활동할 수 있는 정치사회 시스템은 자유민주주의 시스템이라는 것을 여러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은 진짜 공산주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 자본주의 사상에 완전히 맛이 들고 물이 들어버린 겁니다. 너희들 아들 다 미국 유학 보냈잖아. 영국 유학 보냈잖아. 평양에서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그러니까 그분들 입장, 평양에서 입장에서는 순수한 공산주의 원조의 입장에서는 자본주의 사상의 물들은 숙청의 대상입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아십시오. 진짜 좌파, 진짜 진보 활동하고 싶으면은 이 시스템을 자유민주주의 시스템으로 가야 됩니다. 자본주의 시장경제 시스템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신선노름하지 마십시오. 일반 국민들요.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고 아닙니다. 절대로 아닙니다. 정말 이 나라 지켜야 됩니다. 이 나라 지키고 지금 그 미국에 우리는 종속되는 게 아니고 대등한 입장에서 당당한 외교를 할 수 있잖아요. 미국이 필요한 게 우리나라에 너무 많습니다. 우리는 당당하게 권리를 주장할 수 있습니다. 중국에 들어가면요, 중국 뗀놈들을 이길 수가 있나요? 우리가 다 그게 먹혀버립니다. 다 알잖아요, 그거. 예? 병자호란, 청묘, 정묘호란, 호란 두 대, 두 차례 겪으면서도 우리 경험했고, 근자에는 육이오의 그 인해 전술로 중공군 백만 대군이 넘어와서 우리가 정말 얼마나 곤욕을 치렀습니까? 지금은 유학생으로 위장한 그 정말 인해 전술의 그 병력들이 도처에 깔려 있잖아요. 사학에서는요, 그 사학 재정 때문에 중국 유학생들 잔뜩 받아다가 우리나라에서 지원받아가지고 지금 대학 운영하죠. 저도 박사과정에서 총학생회장을 하면서 그 실태를 너무나 잘 봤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사학재단에서는요, 우선 재단 운영비 더 벌려고요, 국고 지원 더 받으려고 외국 학생들 유치하는데 넘버원 중국, 넘버투가 베트남입니다. 여러분, 참 이 딱한 현실입니다. 하여튼 이러한 모든 것들을 다 포용하고 이겨내고 녹여서 이 나라 바로 세우는 것은 우리 각자 국민들입니다. 여러분들이 대통령이고 여러분들이 검찰총장이고 여러분들이 육군총장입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